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 아이와 함께 어, 캐나다로 이민을 간 한 어머니의 고백이 있습니다. 칠 년 동안 아이들을 위한다 하면서 이산가족이 되어서 기러기 가족처럼 떨어져서 지내면서 어느 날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힘들고 어렵고 또 아이들은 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상황 속에서 아이들에게 욕을 하고 돌아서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내 아들을 정말 그렇게 만들어줄까 하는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무엇 때문에 자기가 이 고생을 하고 있는가를 어, 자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가 스스로 저주와 욕을 퍼부은 대로 아들의 미래가 펼쳐진다는 것은 정말 끔찍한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아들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지금은 그 아들이 신학을 하고 말씀 사역을 하겠다고 헌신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다행인가 생각하면서 그런 간증을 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정신을 차리면 삶이 바뀝니다. 그러나 그 전까지는 그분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던 분이었습니다. 신앙은 있는데 어떤 면에서 보면 지치고 힘든 과정 속에서 삶이 거룩하지 못한, 즉 말씀을 따르지 못하는 삶이 지속되는 가운데 그것에 대한 자각하는 그 인식이 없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도 비슷했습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경고를 내리십니다. 너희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이스라엘이 가지고 나온 제물이 하나님께 무엇이 유익하냐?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쉽게 표현하면 너희들의 예배를 받기가 괴롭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차라리 예배드리러 오지 말라. 어떠한 상태였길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까? 이스라엘의 상태는 정기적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에게는 상번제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위한 예배로서 해뜰 무렵과 해질 무렵에 제사장들은 상번제를 드립니다. 매일 드리는 예물이죠. 거기에 절기 예물이 있고 각자의 삶 가운데서 감사의 예물이 있고 화목의 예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헌신시키기 위한 이런 예물들도 있습니다. 다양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들을 가지고 나오는데 그들의 중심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치 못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은 그 제물을 헛된 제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는가? 그것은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조건이 있었습니다. 흠 없는 일 년 된 것, 가장 흠이 없고 순결하고 최상의 것이어야 됐는데, 그런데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최상품 드리기를 아까워했다는 것입니다. 병든 것과 저는 것들, 잘못 태어난 기형이나 정말 이런 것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순수한 것을 아까워하고 오히려 그 다음 등급 것을 위로하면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아깝게 생각하며 드리는 것이죠. 가장 소중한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는 것, 이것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설사 또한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할지라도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들지 아니하고 아까워하는 마음으로 듭니다. 혹시라도 벌을 내릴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죠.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지 못한 것입니다. 공경하는 마음이 없이 드리는 헛된 제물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유익이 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령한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의 기도가 헛됩니다. 먼저 말씀드렸던 여인도 열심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는 했습니다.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얼마나 눈물 흘려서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시험을 앞두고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금식까지 해가면서 기도를 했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의 감정과 상황에 따라서 자식을 저주하고 욕하고 자기 감정을 마음대로 풀어놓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기도를 들으실 수 있습니까? 기도한 대로 그들에게 이루어지나요? 그가 화낸 대로, 퍼부은 대로 하나님께서 참으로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나을까요? 사람들은 평소의 삶에 대해서 나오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 책임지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감정에 못 이겨서 쏟아내는 그저 지나가는 말, 그저 쓰레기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아무런 효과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도 그것을 풀어내는 것입니다. 격한 말로 감정을 풀어내면 속이 시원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카타르시스라는 표현처럼 정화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기도한 대로 예배하는 모습이 삶과 연장이 되고 연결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기도가 헛되다는 것입니다. 삶이 따라주지 아니하는 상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말하며 거룩한 모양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드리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참된 기도를 드리기보다는 욕구를 채우기 위한 기복적인 기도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미래의 자기 행복과 또 복 받을 것만을 기대하면서 현실의 삶에서는 따라주지 않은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의 기도는 자신의 행복과 영달이 목적이지만 우리가 믿는 바 기독교의 기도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참된 기도, 헛된 기도와 헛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되지 않는 우리의 모습 되기를 소망합니다. 참된 기도에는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삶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기도를 헛된 기도라 경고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사야서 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라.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 이유가 그들의 삶이 그들의 예배 행위와 맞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탄색하시, 탄식하셨습니다. 금식하고 성회에 모이면서도 서로 다투며 서로를 비난하는 것들이 일반적이었던 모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은 명목상으로 금식하고 십일조 바치고 안식일과 절기를 통해서 성회로 모이기는 했지만 그러나 진정으로 거듭난 신앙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악을 행합니다. 마음에 미워합니다. 증오하고 모함하고 비판하며 자기 자신의 유익과 자기 자신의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남을 끌어내는 일이 일반적이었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지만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신앙이 어떤 모습인가를 한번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세상적인 모습으로 직책을 위해서 또 명예를 위해서 또 물질을 얻기 위해서 양심을 파는 일이라든지 아니면 다투면서 참으로 남에게 손해를 끼치는 일이라든지 다른 사람을 질투하고 모함하는 일들은 악하고 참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치명적인 죄의 모습인 것입니다. 악을 행하면서 예배하는 동안 하나님은 외면하실 것입니다. 삶을 바꾸고 행동과 습관을 바꾸고 생각과 가치를 바꾸어야 하나님의 앞에 온전히 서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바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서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로 바꾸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내게 무슨 유익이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서 우리 하나님께 유익이 되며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가 삶 가운데 이어지는 복된 삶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에 가득한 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음식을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가득한 것을 내어 뱉는 말을 정화시키고 정결케 하고 생각을 정결케 해야 바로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며 그 정결한 생각과 나오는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될 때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이 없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유익한 신앙의 삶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진정 유익한가? 또 우리 인격적 성숙에 유익한가? 내 말이 공동체를 위해서 유익한가? 우리 하나님 받으실 만한 거룩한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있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서 우리 기도를 점검하시는, 우리 믿음의 삶을 점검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스스로 씻으며 깨끗하게 하며 내 목전에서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라고 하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의 예배가 우리 하나님 앞에 유익한 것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성령님께 참으로 옛된 삶의 모습을 버리도록 힘주시도록 간구하며 거룩함을 위해서 믿음의 열매가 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